오늘은 다들 궁금해하실 최근 나 혼자 산다 방송에서 나왔던 한혜진 모델 방에 있는 운동기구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특히나 한혜진 씨처럼 탄탄하고 멋진 몸매를 꿈꾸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이 운동기구들만 있으면 집에서도 완벽한 몸매 관리가 가능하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덤벨이에요. 다들 아시겠지만 한혜진 씨도 홈트할 때 덤벨을 엄청 애용한다고 해요. 집에서도 덤벨 하나만 있으면 팔뚝살, 가슴 라인, 등 라인까지 확실하게 잡을 수 있죠. 무게는 자신에게 맞는 걸로 선택하시는 게 중요해요. 처음부터 너무 무거운 걸로 시작하지 마시고 가볍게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면 돼요. 한혜진 씨처럼 긴 팔과 슬림한 어깨를 원한다면 덤벨은 필수. 다음은 홈트의 기본 중 기본 바로 요가 매트입니다. 한혜진 씨도 스트레칭이나 코어 운동할 때는 꼭 요가 매트를 사용한다고 해요. 바닥에서 바로 운동하면 허리가 아플 수 있거든요. 매트 하나만 있으면 복근 운동부터 플랭크 같은 코어 운동까지. 요가 매트는 운동할 때 몸을 보호해주니까 꼭 준비하세요. 그리고 한혜진 씨가 운동 후에 꼭 사용한다는 폼 롤러. 운동 후에는 근육이 뭉치기 쉬운데 이때 폼 롤러로 스트레칭을 해주면 근육을 풀어주고 셀룰라이트 제거에도 효과가 있대요. 폼 롤러를 이용해서 종아리, 허벅지를 풀어주면 다음날 근육통도 훨씬 줄어들고 매끈한 다리를 만들 수 있어요. 진짜 꿀템이죠. 한혜진 씨가 늘씬한 팔다리를 유지할 수 있는 비법 중 하나가 바로 이 스트레칭 밴드라고 해요. 이 밴드는 유연성 강화에 정말 좋은 도구인데요. 다리와 팔을 쭉쭉 늘려주면서 전신 스트레칭을 할 수 있답니다. 처음에 조금 뻣뻣하더라도 꾸준히 사용하면 어느 순간 놀라운 유연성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. 한혜진 씨처럼 유연하면서도 탄탄한 몸매를 원하신다면 스트레칭 밴드 꼭 추천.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러닝머신이죠. 한혜진 씨도 유산소 운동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러닝머신 위에서 빠르게 걷기나 가벼운 달리기를 매일매일 꾸준히 한다고 해요. 러닝머신은 날씨 상관없이 집에서 편하게 뛸 수 있으니까 운동 습관 만들기 딱 좋죠. 꾸준한 유산소 운동이 슬림한 허리와 탄력 있는 다리의 비결이랍니다. 마지막으로 한혜진 씨가 애용하는 짐볼. 이건 정말 다재다능한 아이템이에요. 짐볼 위에 앉아서 복근 운동을 하거나 스쿼트 할 때 짐볼을 이용하면 운동 효과가 더 극대화된다고 해요. 운동하면서 몸의 균형을 맞추는 데도 정말 좋고 특히 코어 근육 강화에 큰 도움을 준답니다. 이렇게 해서 한혜진 모델 방에 있는 운동기구들을 모두 소개해드렸어요. 집에서도 이런 기구들로 꾸준히 운동하면 한혜진 씨처럼 탄탄한 몸매를 가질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도 오늘 당장 하나씩 구입해서 시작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